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쪽으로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얼마 안 쉰 것 같은데 진짜 많이 쉰 것 같아요. 그만큼 내가 경마 좋아하는 것 같아. 좋아하는 만큼 다가오는 경마 진짜 기다렸어요. 그리고 시작하는 경마 바로 10월 18일 경마입니다. 많이 준비했고 많이 원했고 많이 원하고 많이 준비하고 많이 기다린 만큼 좋은 결과 나왔으면 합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그분들과 함께하는 10월 18일 토경마 준비됐다면 지금부터 시작하죠. 이것은 빅찬스. 제가 선택한 경주가 7경주. 전체 레이스 중에 가장 강하게 자신있게 빡시게 붙는 경주가 7경주. 자, 7경주 붙기 전에 두 가지만 기억하죠. 첫 번째, 이번 경주의 포인트는 거리다. 거리가 가장 큰 포인트가 되겠고요. 두 번째가 인기 많은 곧 능력마가 아니라는 거죠. 혼용하시면 안 돼요. 혼동하시면 안 돼요. 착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번 경주의 인기마가 뭡니까? 9번 슈퍼블루문. 이 마필이 인기만큼이나 능력이 있는 마필입니까? 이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단순히 과중 때문이 아니에요. 과중을 이겨냈어요. 하지만 과중을 이겨냈던 경주, 바로 8월 경주예요. 진짜 세게 이겼어요? 자력으로 이긴 겁니까? 바로 그 마필이 바로 슈퍼블루문이에요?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번에 9번 슈퍼블루문 57.5kg, 460다이 달고 50.5kg 달고 그리고 김태훈 올려놓고 이겨낼 만큼 능력 마필인가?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 최고 인기마가 곧 능력마가 아니라면 이 얘기는 뭡니까? 먹을 게 있단 얘기죠. 먹을 게 있는 경주인 이번 제 7경주. 먹을 게 있는 만큼 자신있게 갈 수 있는 경주가 이번 제 7경주입니다. 전체 레이스 중에 가장 빡시게 자신있게 강하게 붙는 경주 7경주. 이번 경주 현장에서 마번으로 얘기를 할게요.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원래 이 시간은 세영이 돋보기예요. 근데 이번 주 세영이가 안 나옵니다. 누적이죠. 벌금 누적으로 이번 주 기승하지 못하고 제가 고민을 진짜 해봤어요. 누굴 초이스할까? 그리고 선택했습니다. 용근이. 오랜만에 가져가는 용근이. 토요일날 5두에 기승하는 용근이. 용근이 돋보기 지금부터 시작하죠. 첫 번째 기승마는 6경주. 6경주에 기승하는 10번 행운의 여신. 이 마필부터 용근이는 기승합니다. 자, 이 마필 이번 경주 비인기마예요. 그리고 다듬을 게 많은 마필이 바로 10번 행운의 여신. 세게 걸렸어요. 앞으로 밥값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당장 지금의 밥값은 글쎄요. 한마디로 편성은 잘못 들어간 마필이 바로 10번 행운의 여신. 조금 다듬을 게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먹혀. 시원하게 풀리지 않아. 바로 그 마필이 10번 행운의 여신. 용근이가 연속 기승하고 들어오긴 한데 조금 더 기다릴 필요가 있는 마필이 바로 10번 행운의 여신. 한 번 더 봐야겠고 어제와 오늘이 다르고 오늘과 내일이 다른 2세 마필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한 번 더 봐야겠지만 10번 행운의 여신 조금 더 기다릴 필요가 있겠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이고요. 두 번째 기승 마필은 4번 러브오마인. 현장 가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엄청 팔릴 겁니다. 근데 얘가 한계는 좀 있어요. 이게 자꾸 마방에서 고집스럽게 중거리 왜 내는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마필이 바로 4번 러브오마인이에요. 이 마필은 좀 잘게 쓰는 말이에요. 잘게 쓰기 때문에 거리 한계가 좀 있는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400, 1300 정도가 적정거리라 볼 수 있는 마필인데 고집스럽게 1700, 1800 내고 있는 마필이 바로 러브오마인. 자, 공백기가 좀 있는 마필이에요. 부상은 딱히 그렇게 세게 오진 않았는데 약간의 공백기를 가지면서 오히려 최종 출주 때보다 마필 컨디션의 변화는 조금 더, 마체 컨디션의 변화는 조금 더, 그러니까 약간 회복세로 볼 수 있는 마필이 바로 4번 러브오마인. 하지만 분명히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 마필은 타고남에 한계가 있는 마필이에요. 이번에 한 번 더 뛰는 거 보고 한 번쯤 고민할 필요가 있는 마필이 4번 러브오마인이에요. 놓고 할 수 있는 마필? 당연히 아니죠. 약점이 있는데 많이 봐야 후차권. 후차권에서 고민할 수 있는 마필 4번 러브오마인 이 마필 되겠고요. 세 번째 기승 마필은 구경주입니다. 1번 이스트 강정. 스피드 있는 마필이죠. 근데 스피드가 있는 마필인 반면에 종반 지구력은 조금 떨어지죠. 토요일날 용군이가 기승하는 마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편성은 좀 잘못 찾아 들어간 편성이 좀 많아요. 1번 이스트 강정. 물론 스피드는 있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스피드가 있는 반면 근지구력은 조금 부족하다. 근데 이번 레이스 빨라요. 이건 디아라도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경주거든요. 이런 가운데 이스트 강정? 이 마필은 어떤 마필인지 이미 검증이 끝난 마필이에요. 단순히 조건만을 가지고 배팅하기에는 글쎄요. 고민스러운 마필 1번마 이스트 강정. 아무리 마방이 좋고 아무리 기수가 조건이 좋다고 하더라도 1400에서 이스트 강정 매력적이지 전혀 않는 마필. 조금 고생 좀 하자. 이 말씀 드리고 싶은 마필 1번 이스트 강정이 되겠고요. 네 번째 기승 마필은 10경주입니다.
11번 K드래곤. 연투 마필이에요. 데뷔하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꺾이지 않고 3군까지 올라온 마필이 바로 11번 K드래곤. 근데 1200의 최외곽이에요. 단순히 능력을 떠나서 1200의 최외곽이다? 이거는 일단 반수 잡고 가는 거거든요. 상대 안쪽의 마필들에 비해서 2, 3마신 정도는 무조건 지고 가는 마필이 바로 11번 K드래곤. 근데 지고 가도 될 수 있는 마필인가? 이건 한 번쯤 고민할 게 있는 게 바로 11번 K드래곤. 물론 기본 자세라든가 승군전 대비해서 감량 매력적이죠. 근데 감량 빼고 조건은 최악이야. 더구나 내측권에 빠른 마필들이 많아. 7번 실버레인도 고민할 경주예요. 그렇기 때문에 11번 K드래곤. 글쎄 기수의 역량을 봤을 때는 실버레인보단 조금 나을 수 있는 마필이긴 한데 현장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일단 마필만 봤을 때는 직전 대비 좋아진 게 없어. 그것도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야. 근데 좋아진 게 없다는 거야. 조건은 최악이고. 상대들이 인정하지 않는 경주, 이번 대 10경주. 고민스럽네. 연투 마필이긴 한데 이거는 좀 고민스럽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11번 K드래곤. 당연히 놓고 할 수 있는 마필 아니고요. 많이 봐줘야 후차권 도전마 정도인데 또 어렵지 않겠냐라고 싶은 마필이 11번 K드래곤. 현장에서 한번 고민한 정도? 그 정도만 딱 생각할 수 있는 마필 11번 K드래곤, 이 마필 되겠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마필이 11경주 막경주 1번 금화파이어리. 오늘 용문이 기승하는 마필들이 이런 마필들이 많아요. 1번 금화파이어리. 단점과 장점을 다 갖고 있는 마필이에요. 장점은 뭡니까? 마치에서 나오는 스피드죠. 이건 좋아요. 그리고 무거움이 없어. 이건 좋아. 그래서 어찌 보면은 결과가 나왔는지도 몰라. 근데 단점은 거기까지라는 거죠. 주법에 한계가 있어. 해서 거리라든가 부중을 탈 수밖에 없는 한계를 가지고 있는 마필이 바로 1번 금화파이어리. 단순히 용군이가 기승했다, 내측 게이트 들어왔다, 마체 나쁘지 않다, 이것만 가지고 배팅하기에는 뭔가 좀 부족하다. 바로 1번 금화파이어리. 이거 고민할 수 있는 마필들이 진짜 많어. 그렇기 때문에 1번 금화파이어리. 이 레이스는 어차피 강축이 있는 경주예요. 우리들 마음속에 강축이 있는 경주야. 그런 가운데 1번 금화파이어리. 이걸 보는 거는 상대방들이 다 보내주는 거거든. 그거 외에는 볼 게 없는 마필이 바로 1번 금화파이어리거든. 해서 아무리 조건이 좋다고 해도 2000m 코너가 두 번 있는 경주 길게 끌 수 있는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1번 금화파이어리. 인기마로서의 가치는 없다.
하지만 현장 가시면 단순히 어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배팅하기에는 치명적인 단점 갖고 있는 마필이 1번 금화파이어리. 당연히 놓고 할 수 있는 마필 아니고요. 용군이 5마리 기승하는데 글쎄 놓고 할 수 있는 마필, 그나마 좀 나은 마필이 4번 8경주 4번 너버오바인하고 10경주 K드래곤 정도인데 놓고 할 수 있는 마필 그 정도 수준은 아닌데 두 마필 다 한계점을 찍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래서 현장에서 홀짝권에서 고민할 수 있는 경주, 그 마필들만 다 갖고 있는 마필 다 기승하는 용근이. 그래서 토요일 날은 별거 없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고요. 관심권 기수들의 포인트는 경주말 마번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매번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이지만 형제 안방에 돈 나는 우물, 돈 찍는 기계 없잖아. 그럼 잘해야지. 잘하는 게 뭡니까? 정답은 없어. 정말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하지 말라는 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것만 조심하면 돼. 그러면 경마 어렵지 않아요. 현장에선 내가 할 수 있는 거 잘하고 배터분들은 배팅 잘하시고 그러면 결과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형님들만큼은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라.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파이팅 한번 하고 시작하도록 하죠. 파이팅! <laughs>